구름이 엄청 크다, 진짜.
안심은 레드와인 소스, 그리고 채끝 같은 경우에는 고기 자체에 간이 되어 있습니다.
괜찮아.
응, 응.
상관없잖아. 네.
하시면 채끝 스테이크 준비하실 거고요.
이게 하고, 그다음에 또 이거 안심 스파게티 크림에.
하시면 채끝은 어느 정도로 익혀드릴까요?
Well done medium.
적당하게.
Well done medium.
Medium well 하시는데.
응.
뭐라.
자기 안 먹고?
먹어야지. 맛있나?
나 이거 좋아해.
이거 먹나?
응.
이거 먹어봐.
응.
프라다 가자고?
됐어.
미쳐가지고 신발 120만원짜리 신어보고, 어?
뭐, 어때서?
그래서 진짜 살라 했나?
아니, 자기 사줄 것도 아니잖아. 사주면서 그런 얘기를 하나.
와, 씨. 진짜 살 것 같이, 와, 신어보길래 나 깜짝 놀랐네, 진짜로.
어?
어? 솔직히 저건 아니잖아. 안 걸라.
아니. 아니, 사줄 것도 아니면 좋은 얘기라.
맞나, 이가? 와, 진짜 오늘 비싼밥 먹고 진짜 신발 <laughs> 테러 당할 뻔했네. 와.
예쁘긴 예쁘잖아.
안 이쁘더라.
예뻤다.
한번 갖다 대봐라.
어?
아, 갖다 대봐.
아니, 근데 너무 녹색이라서 어떤 거? <laughs> 그거는 <laughs> 너무 크다. <laughs>
이 색깔이 이쁘네.
아, 그건 아니야, 그건 아니야.
이거 안에 같이 있는 걸걸?
아니, 근데 그렇게. <laughs> 너무 큰데?
<laughs> 펜디 이건 뭔데, 명품이가?
펜디가 명품이면 뭔데? 이거 얼마나 많이 올려?
어? 완전히 뭐 된장역 아니?
아니, 이거 봐봐라, 자기야.
<laughs>
이거 얼마나 많이 구경한단 말이지.
얼만데?
40만 원인데.
미친, 내려라 빨리.
아니, 그렇게 얘기해
어? 지 옷은 신상 명품 살라 그러고, 옷이 아니고 지 신발은, 어? 신상 명품 살라 그러고, 아웃은, 어? 2월 상품 살라 그러고, 어?
그거랑 같나? 어, 아, 톡이 예쁘다, 맞지, 이거.
얼만데?
80원.
가자, 나가자.
와.
<laughs> 뭐라고?
맛있겠다.
뭐.